헝그리앱TV.
스마일게이트 메가포트가 상반기 모바일 기대작 거신전기에 비공개 파이널 테스트 성과를 담은 인포그래픽을 공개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거신전기는 주인공이 봉인된 거신의 힘을 모아 빼앗긴 왕국을 되찾아가는 서사적 스토리와 세계관을 담은 압도적 스케일의 액션 알피지인데요. 마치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감성적 동화풍 비주얼과 함께 거신에 탑승해 전투를 하면서 호쾌한 액션과 타격감을 느낄 수 있으며 동반자로서의 거신을 성장시키는 재미도 맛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 모바일 게임들과는 차별화된 전투 방식과 시스템을 갖추는 등 올 상반기 모바일 게임 최고 기대작 중 하나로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지난 이월 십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진행된 비공개 파이널 테스트에서 괄목할 만한 지표를 보이며 게임성을 검증했습니다. 이번 테스트에서 유저 재방문율은 기존 모바일 알피지의 평균 재방문율인 사오십 퍼센트를 훨씬 상회하는 칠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며 유저들의 기대치를 그대로 드러냈는데요. 테스트 기간 중 거신 특성 강화 횟수는 약 십일만 이천 회에 달했고 각 거신별 선호도는 레서, 스노우드, 카라스, 카발리에, 토치라이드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개발을 담당한 스노우풀 게임즈의 이건중 대표는 그동안 국내 모바일 알피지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소재와 유저들의 오감 만족을 위한 다양한 시도로 최고의 게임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며 이번 비공개 테스트의 소감을 밝혔습니다. 올 상반기 모바일 게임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거신전기, 출시 후 어떤 반응을 일으킬 수 있을지 벌써 기대됩니다.
헝그리앱TV.